가슴이 답답할 때, 지치고 힘들어 주저앉고 싶어질 때, 모든 걸 버리고 그냥 떠나가고 싶어 아무도 모르는 곳에. 같은 곳을 함께 바라보며 같은 노래를 함께 부르면서 지금 이 순간 너와 함께 어디론가 떠나고 싶어. Oh yeah. Run away, oh run away. Pick up your backpack.
랍스터, 랍스터. 안녕, 나는 고등어야. 랍스터, 랍스터. 고등어, 고등어. 어쩌라고, 어쩌라고. 그렇게 셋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하하하하하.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볼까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포켓몬 게임들이 있어요.
이제 밥 먹으러 가요. 저희 고기 먹을 겁니다.
고기 고기.
무슨 고기냐면은 수원갈비예요. 미국에 정말 어울리는 <laughs> 음식이죠. <laughs> 수원갈비. 두둥. 일단 여러분 이거 보세요. 고기 비주얼이 대폭발이에요. 두둥.
아들이 하잖아, 인도 애들. 이건 안 주잖아. 지가 받아버려. 이게 이제 여기는 인도 애들은 일단은 그냥 확정이고 애들은 이게
와.
네, 여러분, 저는 지금 또 미국에서 잠을 잘 못 자고 있어요. 지금은 아침 5시 56분입니다. 오늘도 한 3, 4시간 자고 일어났어요. 친구는 자고 있고 저는 일어나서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여기는 친구 집입니다. 저는 여기 서부로 넘어와서 친구 집에서 일주일 동안 지내기로 했어요. 저는 좀만 더 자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자려고 했는데 배가 고파서 친구가 해준 남은 불고기랑 밥을 같이 볶아서 불고기 덮밥을 해 먹으려고 합니다. 짜라라라따 따라다따다. 얼른 먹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봐요. 구름 진짜 이쁘죠? 비 온 게 날씨가 지금 개고 있어. 이쁘드앙. 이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You go around enter your PIN number.
너무 이쁘죠?
Save. We see you Monday, okay? Monday, you can call too, okay?
낫또, 계란, 소세지, 만두, 그리고 간장. 이렇게 해서 아침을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다진 마늘 살짝 넣으니까 맛있다. 너무 맛있네.
가슴이 답답할 때, 지치고 힘들어 주저앉고 싶어질 때, 모든 걸 버리고 그냥 떠나가고 싶어 아무도 모르는 곳에. 같은 곳을 함께 바라보며 같은 노래를 함께 부르면서.